나는 천국멋쟁이 얘도 천국멋쟁이 우리가 천국멋쟁이 세상에 썩어질 것에 목을 매지 않고 세상에 있는 자들 앞에 주눅들지 않으. 것은 없어도 세상을 다 가지는 내가 바로 천국 멋쟁이 천국 멋쟁이, 멋쟁이. 세상의 부리와는 타협하지 않고 힘 있는 자들 앞에 무릎 꿇지 않은 세상 그 어떤 것도 부럽지 않네 아 바라보아라 주님과 동행하는 자의 모습 세상 그 어떤 것도 그를 막을 수 없네 내가 바로 천국 멋쟁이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이 세상을 이기셨음을 믿으며 절망의 밭에서도 소망꽃 피우는 내가 바로 천국 멋쟁이. 않네. 아, 바라보아라, 주님과 동행하는 자의 모습. 세상 그 어떤 것도 그를 막을 수 없네. 내가 바로 천국 멋쟁이. 아직. 있죠. 이제 곧 있으면 세상에 불이 나요. 아, 아직, 아, 아직 아직 아, 아직. 내 보자, 내 보자, 내 보자. 진짜, 자 이제 나오세요. 곧 있으면 시, 시작. 아직. 어, 아직... <laughs> 야 이제. <laughs> 내가 바로. <laughs> 네. <목소리> <목소리> <laughs> <laughs> <모르겠지 않고. 웃음> <세상에> <laughs> <laughs> 나어 뭐야 동영상이었네. <laughs>